수많은 독일 사람들이 일제히 한 곳을 바라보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곳은 독일의 자랑, 아우토반의 교량을 폭파하는 충격적인 현장입니다. 독일 전문가가 한국을 다녀와서는 아우토반을 대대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 하는데요. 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한국이 독일의 아우토반을 변화시켰을지 사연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독일 정부의 도로 및 교통 인프라 혁신 전문가로 일하고 있는 하일리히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저는 독일의 자랑인 아우토반이 세계 최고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릴 적부터 우리 도로가 많은 노력과 오랜 전통, 그리고 뛰어난 기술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큰 자부심을 느껴왔어요. 그러던 와중에 최근 교통 인프라 관련 유명 잡지에서 엄청난 한국 인프라에 대해 대서특필한 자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 머릿속 한국은 올해 전 경부 고속도로를 뚫으면서 엄청난 경제 성장을 했다라는 정도의 정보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가 놀랄 교통 인프라가 한국에 있다니. 그래서 한국의 현대적인 고속도로와 첨단 교통 시스템에 관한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솔직히 조금 의심이 들었어요. 저는 당장 상부에 이 사실을 알리고 직접 눈으로 보고 난 후 결과 보고를 올리겠다 라고 말한 뒤 다음 주 해외 출장 일정을 잡았습니다. 여행을 가기 전 저는 한국이 한때는 가난하고 힘들었던 나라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한국의 대부분 흙길과 기본적인 인프라만 있었다고 배웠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한국은 우리처럼 오랜 역사를 가진 나라가 아니라 결코 우리가 이룬 수준의 기술과 조직력을 갖출 수 없을 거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한때 낮은 수준에서 시작한 나라가 어떻게 우리보다 더 뛰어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 혹은 한국이 정말 아우토반보다 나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이런 생각 때문에 저는 조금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한국에 대해 배우는 것에 약간의 저항감이 있었어요. 저는 저녁마다 관련된 기사들을 읽고 직장 동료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대부분의 동료들도 저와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계셨어요. 한국은 한때 전쟁에서 져서 엄청 어려웠던 나라야. 독일에 와서 돈을 벌어가지고 지었던 서울에서 부산까지 쭉 이어진 도로 하나뿐이야. 아참, 그 고속도로가 북한까지 이어진다면 그게 혁신의 교통 인프라 아닐까? 라는 농담을 던지기도 하였어요. 아무리 발전을 이루더라도 독일의 오랜 전통과 기술을 뛰어넘기는 어렵겠다고 믿었어요. 저는 한번 사무실에 앉아 세계 지도를 보면서 각 나라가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일을 해왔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독일의 방식이 최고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동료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아무리 한국이 발전해도 우리 아우토반의 정밀함과 강점을 이길 순 없을 거야 라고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동시에 제 안에는 호기심의 불씨도 조금 있었어요. 혹시 제가 틀렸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거든요. 한국이 정말 변모해서 새로운 것을 보여줄 수도 있다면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이 잘못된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릿속에 가득했지만 여행을 가서 직접 보는 것이 진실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저는 완전히 확신하지는 않았지만 한국이 정말로 칭찬받는 이유를 제 눈으로 확인해 보려고 비행기 표를 예매했어요. 시간이 갈수록 저는 한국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고속열차, 최신식 고속도로, 그리고 스마트 톨 시스템에 대해 상상했어요. 밝은 도시의 불빛, 빠르게 움직이는 차량들, 그리고 깨끗하고 정돈된 거리를 상상했어요. 그렇지만 제 마음 한편에는 어려운 과거를 가진 나라가 과연 그런 수준에 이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남아 있었어요. 마치 제 머릿속에는 아직도 오래된 생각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새로운 내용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태였어요. 또한 저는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도 상상했어요. 그들이 독일 사람들처럼 자부심이 강하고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우리가 이미 해온 것을 모방하려는 건 아닐까요? 이런 생각들 때문에 저는 약간 망설여졌어요. 혹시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실망할지도 모른다는 걱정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내면 깊은 곳에서는 한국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작은 희망이 있었어요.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치 전혀 다른 세상에 들어온 기분이었어요. 첫눈에 보인 것은 모든 것이 밝고 질서정연하게 정돈되어 있다는 것이었어요. 공항 곳곳에는 여러 나라 언어로 된 친절한 안내판이 있었고 기계들이 정말 빠르게 작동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자동 여권 심사대를 통해 사람들이 신속하게 통과하는 모습을 보면서 와, 이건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정말 다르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큰 스크린에서는 유용한 정보들이 계속해서 표시되고 있었고 모든 것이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저는 호기심과 약간의 설렘이 동시에 느껴지면서 한국이 저에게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게 되었어요. 여권 심사를 마치고 나서 저는 공항 직통열차로 이동했어요. 그 열차는 매우 현대적이고 안락해 보였고 저는 창가 쪽 자리에 앉았어요. 열차가 출발하자마자 도시가 점점 가까워지는 모습을 창밖으로 보면서 저는 마음이 설레었어요. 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옛 건물과 새 건물이 어우러진 모습, 푸른 공원과 분주한 거리들이 한데 어우러진 모습이었어요. 마치 움직이는 그림처럼 밝은 불빛과 다채로운 간판들이 곳곳에 보였어요. 저는 새로운 것을 볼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리며 설렘을 느꼈어요.
공항에서 도심 내 위치해 있는 서울역까지 43분 동안 이동하는 동안 저는 열차 내부가 얼마나 조용하고 정돈되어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았어요. 좌석 아래에 USB 포트가 있었고 와이파이도 완벽하게 작동해서 제가 미리 준비한 지도와 도시 사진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열차는 부드럽게 움직였고 저는 안전하고 편안하다고 느꼈어요. 이 모습은 제가 독일에서 경험했던 느리고 때로는 신뢰할 수 없는 시스템과는 정말 크게 달랐어요. 저는 어쩌면 한국이 정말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미소를 지었어요. 서울에 도착하자 저는 한국첨단교통연구원에서 오신 이정민 박사님을 만났어요. 이정민 박사님은 따뜻한 미소와 함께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박사님은 한국의 교통 분야에서 쌓은 경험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을 저와 나누고 싶으시다고 하시면서 친절하게 악수를 해주셨어요. 박사님의 따뜻한 인사말 덕분에 저는 반갑고 편안한 느낌을 받으며 그동안 가지고 있던 의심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어요. 이정민 박사님께서 저를 서울의 여러 교통 시스템이 있는 곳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먼저 제가 이미 알고 있는 경부고속도로로 모셔다 주셨어요. 그곳에서 저는 톨게이트 시스템이 완전히 자동화되어 있는 것을 보았어요. 차량들이 톨게이트에서 멈추지 않고 작은 단말기를 통해 즉시 결제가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박사님께서 이 시스템은 운전자들이 계속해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긴 줄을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라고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차들이 아무런 불편 없이 톨 구역을 지나가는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았어요. 사실 독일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도로가 무료라서 이 시스템을 독일에 도입할 수는 없었지만 수동으로 교통비를 받고 있는 여러 나라의 모범이 되는 케이스라는 것은 확실했어요. 그 다음 박사님께서 저에게 25년식 최신 전기차를 소개해 주셨어요. 이 전기차에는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운전 도중에 차선 유지나 속도 조절을 도와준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조금 긴장했지만 박사님께서 친절하게 사용 방법을 알려주시고 차가 스스로 안전하게 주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저는 독일에서 사용하던 여전히 자율주행 2.0에 머물러 있던 기술과 비교했을 때 이 기술이 얼마나 안전하고 효율적인지를 느낄 수 있었어요. 그 후에 저희는 고속도로의 한 구간에 설치된 특별한 컬러 가이드라인을 보러 갔어요. 이 가이드라인은 보통의 흰색 차선이 아니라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등 다양한 색으로 되어 있었어요. 상황에 따라 색이 바뀌어서 운전자들에게 언제 속도를 줄여야 하는지, 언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지를 알려주었어요. 저는 도로 옆에서 서서 빛의 변화에 따라 색이 바뀌는 모습을 경탄하며 지켜보았어요. 박사님께서는 이 색상들은 운전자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이 단순하지만 똑똑한 아이디어가 정말 멋지다고 느꼈어요. 이 시스템은 즉각 독일에 적용해도 수많은 장점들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차에서도 그렇지만 내비게이션과 색깔 있는 도로와 연동되는 모습으로 이것이야말로 작지만 엄청난 교통 인프라 혁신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루가 저물어갈 무렵 저는 한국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어요. 처음 가졌던 의심은 점점 사라지고 대신 첨단 기술과 따뜻한 사람들의 마음이 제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오늘 본 모든 것들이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게 만들었어요. 저는 제 예전 생각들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의 경험을 통해 한국이 얼마나 혁신적인 나라인지 깨닫게 되었고 앞으로 이 나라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어요. 다음 날 저는 한국이 준비한 또 다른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될 생각에 더욱 설레었어요. 오늘은 한국 교통 시스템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부분 중 하나인 고속도로 휴게소를 탐방해 보려고 준비했어요. 휴게소에 관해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기에 직접 보고 느끼고 싶었어요. 저는 고속도로에 위치한 큰 휴게소에 도착했어요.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 규모와 분위기에 깜짝 놀랐어요. 휴게소는 넓고 깨끗하며 여유 있는 주차장이 있었고 아름다운 정원과 현대적인 건물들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여기에는 많은 가족, 젊은이들, 그리고 여행자들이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다양한 상점과 음식점, 작은 카페와 기념품 가게도 있었어요. 마치 일반적인 고속도로 휴게소라기보다는 작은 쇼핑센터나 테마파크를 연상시키는 곳이었어요. 걸어다니면서 저는 모든 세부 사항이 정성스럽게 계획되었다는 것을 느꼈어요. 안내판도 명확하고 조명도 밝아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매우 친근하게 느껴졌어요. 사람들은 함께 모여 앉아 식사를 나누고 웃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곳의 에너지는 따뜻하고 포근했어요. 저는 전통 한식을 제공하는 음식점에도 들렀어요. 맛있는 음식 냄새와 친절한 서비스 덕분에 저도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마도 한국은 여행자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있나 봐요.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휴게소를 둘러보던 중 저는 주차장 근처에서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했어요. 안전한 놀이기구가 갖춰진 작은 공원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있었고 그 근처에서는 부모님들이 함께 이야기하며 아이들을 주의 깊게 살피고 계셨어요.
깨끗한 환경과 안전을 위한 세심한 배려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저는 이전에 가졌던 의심들을 떠올리며 한국의 현대 시스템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사람들과 공동체에 대한 깊은 관심을 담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날의 가장 극적인 순간은 뜻밖의 찾아왔어요. 휴게소 가장자리 근처를 걷고 있을 때 갑자기 큰 사이렌 소리가 들렸어요. 긴급 차량, 즉 구급차가 고속도로를 빠르게 달리고 있었어요. 순식간에 그 지역의 모든 운전자들이 즉시 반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차량들이 속도를 줄이고 운전자들이 차를 옆으로 이동시켜 구급차를 위한 길을 열어줬어요. 아무런 지시도 없이 모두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모습이 마치 하나의 합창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여기 사람들은 서로를 진심으로 배려하고 존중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친절과 생명에 대한 존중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구급차가 지나간 후 저는 다시 이정민 박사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박사님께 저는 그 놀라운 운전자들의 반응에 대해 물어보았어요. 그러자 박사님께서 한국에서는 어릴 때부터 남을 배려하는 법을 배우게 돼요. 이 배려심은 우리 문화의 한 부분이고 운전할 때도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우리 모두는 매 순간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안전은 모두의 노력이 모여 이루어지는 거예요. 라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박사님의 말씀이 제 마음 깊이 와닿았어요. 저는 지금까지 본 것이 단순한 첨단 기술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정신이 반영된 것임을 깨달았어요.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는 것은 휴게소 음식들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휴게소에 들리면 꼭 무엇인가 먹을 것들을 들고 차에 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커피였지만 꽃이 달린 핫도그와 호두과자도 들고 차를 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박사님에게 요청해서 이것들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맛을 보고 드는 생각은 다음에 한국 올 때에는 가족과 와서 미식 탐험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독일 휴게소에는 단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주는 제품들 뿐이었는데 한국은 휴게소에서 마저 직접 요리해서 주는 것 보니 한국 레스토랑은 얼마나 더 맛있을지 궁금했습니다. 저녁이 되어 해가 지고 휴게소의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반짝일 때 저는 잠시 앉아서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았어요. 현대적이고 편안한 휴게소, 맛있는 음식, 즐거워 보이는 가족들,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보여준 이타적인 행동들 모든 것이 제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았어요. 저는 지난날의 의심들이 서서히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의 혁신은 단순히 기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세부 사항에 사람들을 위한 배려가 깃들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하루가 끝날 무렵 저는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큰 변화가 일어난 것을 느꼈어요.
처음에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생각들이 오래된 고정관념에 불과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제 저는 한국을 사람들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나라로 바라보게 되었어요. 이 눈을 뜨게 해준 경험에 대해 깊이 감사했어요. 휴게소를 떠나기 전에 저는 앞으로도 여기서 배운 교훈들을 계속 기억하고 받아들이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저는 따뜻한 마음을 안고 다음 여정을 기대하며 한국이 선사할 더 많은 경이로운 모습을 직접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그곳을 떠났어요. 저는 한국에서의 여정을 마치고 독일로 돌아갈 날이 다가오자 마음이 복잡했어요. 기쁨, 감동, 그리고 아직도 배우고 싶은 열망이 가득했어요. 비행기에 오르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과 따뜻한 사람들을 곱씹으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비행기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면서 저는 지난 며칠 동안 경험했던 모든 일들이 마치 꿈만 같았어요. 인천국제공항에서 처음 맞이해 주셨던 밝고 깔끔한 모습, 서울로 향하는 열차에서 본 환상적인 도시 풍경, 그리고 이정민 박사님과 함께한 고속도로와 전기차 시승, 그리고 다채로운 컬러 가이드라인까지 모든 것이 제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무엇보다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느낀 사람들의 따뜻한 배려와 구급차 앞에서 모든 운전자들이 보여준 그 이타적인 모습은 제 마음 깊숙이 새겨졌어요. 저는 이 여행을 통해 한국이 단순히 최신 기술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술을 통해 사람들의 안전과 행복을 우선시하는 나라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처음에 저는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지만 직접 경험하면서 그 모든 생각이 틀렸음을 알게 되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작은 부분 하나까지도 세심하게 신경 쓰며 모든 것을 개선하려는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열정은 도로, 차량, 휴게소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깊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제가 독일에 돌아간 후 제 머릿속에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배움이 가득했어요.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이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이제는 제 주변 사람들과도 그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저는 직장에서 동료들에게 한국의 혁신적인 교통 시스템과 따뜻한 사람들의 모습을 소개했어요. 처음에는 저의 이야기를 듣는 동료들 중에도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제 경험과 감동을 전해드리자 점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한국의 사례를 통해 우리도 변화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어요. 저는 학교에서도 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학생들에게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다른 나라의 장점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가진 고정관념을 깨고 다른 문화를 직접 경험하는 것이 얼마나 값진 일이 될 수 있는지를 강조했어요. 그렇게 저는 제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도 변화의 씨앗을 심을 수 있도록 노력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독일의 땅에 다시 발을 디딜 때 제 마음은 한층 더 넓어졌고 또 한층 더 열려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이제 제 생각이 과거의 편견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에 눈을 뜨게 되었음을 확실하게 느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단순한 기술 혁신 이상의 의미를 주었어요. 그것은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연결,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어요. 제가 돌아온 후 저는 계속해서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제 일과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했어요. 한국의 첨단 기술, 안전을 위한 세심한 배려, 그리고 공동체의 힘을 통해 저와 제 동료들은 독일의 교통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한 걸음씩 나아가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서로 다른 나라의 좋은 점들을 배우고 공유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제 자신에게 약속했어요. 앞으로도 항상 열린 마음으로 다른 나라와 문화를 배우고 그 속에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아이디어를 찾아내겠다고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고 이 소중한 기억들은 앞으로 오랫동안 제 마음속에 남아있을 거예요. 이제 저는 독일의 땅에서 새로운 시각으로 더 넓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한국에서 배운 따뜻한 배려와 혁신의 정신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과 나누며 살아가겠어요. 그렇게 저는 서로 다른 문화와 기술이 어우러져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다고 믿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한국 교통 인프라와 독일 교통 인프라를 비교하고 다른 여러 나라에게 도입을 적응 추천하는 내용까지 연구 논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준 한국에게 감사하며 다음에는 꼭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을 즐기러 자유여행을 올 것을 다짐하면서 이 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